1744년 설립된 러시아 황실 도자기 임페리얼 포슬린. 황실의 기품과 독특한 색감, 이국적인 디자인으로 국내 콜렉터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임페리얼 포슬린. 특히 1949년 출시된 임페리얼 포슬린의 상징 코발트네 시리즈는 1958년 브뤼셀 국제박람회 금메달 수상, 영국 대영 박물관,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등 세계 유명 박물관에서 소장할 정도로 남다른 가치를 자랑합니다. 270여 년 전 황실로부터 탄생하여 러시아 정부의 감독하에 생산된 임페리얼 포슬린. 900도에서 24시간 초벌 구이를 통해 유약 처리 후 1380도에서 2일 인고의 시간을 거쳐 오직 장인의 수작업을 통해 찬란하게 빛나는 22K 골드. 캐스팅, 조각, 페인팅 90% 이상이 장인의 손을 거쳐 탄생한 하나의 예술 작품. 장인의 고유 서명으로 희소 가치가 더해져 황실 도자기의 예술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One of a kind 임페리얼 포슬린.